이번 시간은 발달적 직업 이론입니다. 발달적 직업 이론 들으신 거 같죠? 네, 맞습니다. 우리 심리 때 한번 훑어보기 했었었는데요. 복습 시간이다 생각하시고 기억 저편에 있는 것을 다시 한번 끄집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발달적 직업 이론이라는 것은 발달 과정에 따라서 개인의 발달 과정이 다 다르잖아요. 가장 최적화된 상담을 진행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미 알고 있듯이 수퍼와 긴즈버그, 긴즈버그가 먼저 시작했고 그 이론을 비판하면서 수퍼가 완성했다. 어, 여기 있네요. 통합적 이론을 마지막으로 구축했다라는 것이 나옵니다. 긴즈버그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소환해 볼까요? 발달 과정이 어땠나요? 환장혀라고 해서 환상기, 그렇죠. 잠, 잠정기, 마지막에 혀, 현실기 이렇게 구분되었었고요. 수퍼는 성탐 확유세 해서 다섯 가지로 구분되었었습니다. 성, 성장기, 탐, 탐색기, 성탐, 확, 확립기, 유, 유지기, 세, 쇠퇴기 이렇게 구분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전생의 발달적 측면에서 개인의 진로 발달을 설명했고 이런 특징들은 개인의 자아 개념 아니고 직업적 자기 개념. 그래서 결과적으로 진로 선택은 그렇죠. 자아 개념의 실현 과정이다. 직업적 자기 개념이 강조되어서 결국에는 이것이 확장되면서 뭐요? 네, 자아 개념이 실현되는 과정이다라고 봤습니다. 어, 당연히 이 부분이 답입니다. 진로 발달은 개인과 환경의 상호작용이에요. 나만, 나의 발달 과정으로만 뭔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진로 세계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유기적인 관계에서 최적화 일어날 때 자아 실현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로 한번 살펴보면은 진로 발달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항상 틀린 것이 나옵니다. 수퍼는 성탐확유세 우리 이미 알고 있고요. 선택은 자아 개념의 실현 과정이다. 그렇죠. 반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진로 발달에 있어서 환경의 영향보다는 아니다. 이미 삑사리네요. 두 개가 상호작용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이것도 중요하지만 환경도 중요하다. 잘 매칭이 되어야지만 자아 실현 과정이 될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단도리 굳히기 하십니다.
주요 개념 나옵니다. 주요 개념에서 수퍼가 말한 주요 개념은요, 바로 이 용어, 평가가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 나머지는요, 다 내담자를 진단하고 상담을 시작했다라면 수퍼는 처음으로 비판하면서 시작했기 때문에 용어가 달라졌는데 뭘 하면서? 평가하면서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은 진단보다 평가가 더 큰 의미이긴 하나 평가 나오면은 아, 수퍼가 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첫 번째로 알고 계시고, 두 번째는 또 뭔가가 세 가지가 나오니까 이 세 가지 아닌 것이 답이에요. 그래서 앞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뭉개언입니다. 언자로 하겠습니다. 예언인데 뭉개언, 뭉개언 평가인데 뭉개언, 뭉개언 자꾸 하니까 혹시 전 대통령님이 생각나지 않나요? 뭐 여하튼 저는 생각이 나는데 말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상기 여러분한테 띄우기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뭉개언 평가. 요즘 지나고 나면 다 평가하잖아요. 누가 했다? 수퍼가 뭉개언을 평가했습니다. 문제평가, 개인평가, 예언평가입니다. 아닌 것이 답입니다. 문제 두 가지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 세 번째는 직접 한번 저랑 같이 보실 거고요. 첫 번째, 평가가 나오면 수퍼랑 수퍼가 해당된다. 두 번째, 평가의 종류는 뭉개언 아닌 것이 답이다. 세 번째는 봅시다. 평가의 종류 중 내담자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직업상담에 대한 내담자의 기대를 평가하는 것. 물론 이것만 보면은요, 뒤에까지 읽지 않아도 어려움을 평가한다고 했으니까 문제를 평가해야 되는 거겠네요. 여기 보기를 보시면은요, 일 번에 문제평가가 나오는데 뒤에 사실 현실평가, 일차평가, 내용평가는요, 수퍼와 해당도 되지 않는 보기입니다. 그래서 뭉개언 알아두시고 이 내용 나머지도 알아야 되나요? 아니요, 나머지는 나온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평가는 여기 내담자가 겪고 있는 어려움, 뭐 한 가지만 알아도 되겠죠? 실은 상담자는 기대도 평가해 봅니다. 이 내담자가 상담에 와서 어디까지 원하는지 알아야 상담의 만족도를 완성, 조금 더 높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발달적 직업 상담의 목표는요, 뭐 직업을 선택하는 거 발달 단계에 맞춰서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는 것이겠죠. 그렇죠. 시험에 안 나오니까 그냥 저 혼자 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시험에 나옵니다. 성탐학요새에 이어서 그럼 이 발달 과정에 어떻게 상담을 진행할 것인가라는 거죠. 아, 성탐학요새도 오 단계였는데 발달적 직업상담 과정은 육 단계입니다.
우리 특성 요인 이론에서요. 그렇죠. 분종진 예상추. 객관식에서는 헷갈릴 일이 없어요. 왜? 보기가 이 안에서 돌거든요. 그래서 분종진 예상추 나올 때는 분종진 예상추. 이게 특성 요인이랑 매칭하면 더 좋지만 몰라도 분종진 예상추. 그리고 슈퍼의 상담 과정은 뭐냐? 그렇죠. 문심자 현태의입니다. 앞자만 따서 일단 읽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거 외우기가 쉬워요. 왜냐면은 저희 어머니 성함이 문땡자입니다. 예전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중에 뭐 뒤에 자자, 그리고 뭐 덕자 이런 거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저는 왠지 이 문심자를 보면 괜히 저희 엄마가 떠오르는데요. 문심자, 물론 저희 아버지 이름은 현태희가 아닙니다. 문심자와 그리고 현태희, 남자 여자 이름으로 생각하시면은 기억에 도움이 되시겠네요. 문심자, 현태희, 뭐 하는 거라고요? 네, 슈퍼의 직업 상담의 과정입니다. 직업 상담의 과정. 현실, 현태희 할 때 현실 검증이 나올 거고, 자, 실제로는 시험 문제가 이렇게 맞추는 것만 나오지만 저는 또 설명을 한번 해봐야 되니까 한번 덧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문심자, 현태희 잘 기억하라고. 자, 문제 탐색, 문제가 뭔지 알아보는 것이죠. 그리고 자아 개념은요, 내담자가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묘사해 봄으로써 우리는 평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 평가가 이때 사실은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한번 듣고 흘리시면 됩니다. 자, 심층적 탐색. 우리가 들었으니까 상담자는 이번에는 내담자의 어떤 진로 발달에 관련된 내용들을 심층적으로 탐색해서 잘 안내해 줘야 되겠죠. 자아수용 누가 받아들여야 되나요? 내담자가 이 결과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통찰, 통합해서 통찰해야 됩니다. 한꺼번에 자기 상태와 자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현실 검증, 수집된 정보를 탐색하면서 이게 가능한지 안 한지 현실 검증 단계를 거쳐서 내담자가 알면 뭐합니까? 결과적으로 받아들여야죠. 이거를 소화시킬 수 있어야죠. 남들이 다 할 수 있다. 넌 괜찮다 해도 본인이 안 괜찮으면 안 괜찮은 것입니다. 자, 마지막에 의사결정. 누가요? 내담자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입니다. 자, 한번 그냥 설명은 덧붙이는 것이고요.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슈퍼의 그렇죠. 상담 과정입니다. 뭐라고요? 문심자 현태의입니다. 제가 중간중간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종진 예상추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문제가 보기에 주어져서 스스로 순서를 맞춰야 되는 문제가 있고요. 나열되어 있어서 이 올바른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는지 찾는 문제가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다 똑같은 문제겠죠?
또 어느 한 부분이 가로쳐 있어서 빈칸으로 blank로 제시되었을 때 이 안에 들어가는 단계가 무엇인지 뽑아내는 문제. 다 똑같습니다. 문심자 현태의만 알면 어떤 방식으로 나와도 우리는 다 쌈 싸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심자 현태의 특성 요인에서는 분, 종진 예상추. 여러분 한번 떠오르시나 안 떠오르시나 제가 한번 타임을 한번 줘봤습니다. 분 하면 여러분 분종진 예상추 나오시죠? 문 하면 갑자기 저희 엄마가 생각나면 안 되고, 문 하면 그렇죠. 문심자 현태의까지 같이 나오게 만드셔야 됩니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달적 직업 상담의 기법이네요. 기법이라고 해서 수용이다, 설명이다 이런 거 아닙니다. 실제로 내담자에게 이번에는 한번 시켜보는 겁니다. 왜? 내담자가 자기 자신을 받아들여야 되는 단계도 있었고 심층적으로 탐색해야 되는 단계도 있었고 뭔가 복잡했었거든요. 그러면은 뭐 한번 떠올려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이런다고 내담자가 떠올려주고 생각이 저절로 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어떤 기법을 활용해서 떠오르게 하는지, 자기 자신을 심층적으로 알아보게 하는지를 이 방법을 통해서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담자에게 진로 자서전을 한번 써보라고 하고 진로 일기를 한번 써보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뭔지 몰라도 이 종류가 있다라는 것이 이 종류가 슈퍼의 상담 기법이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진로 자서전, 딱 자서전, 뭐 오늘 내용 씁니까? 예전에 어떤 있었던 일을 자서전으로 보통 나이가 어느 정도 들어서 또는 성공 경험이 있을 때 이렇게 해서 내가 이 성공을 했다라고 쓸 때 우리가 자서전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일반 개인인 내담자는 그동안 있어왔던 진로의 결정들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그렇게 썼고 그런 일이 있었고 다음 진로는 뭐였고 하고 자서전, 과거 의사결정 방식을 알기 위해서 한번 쓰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똑같은 방식으로 오늘, 최근, 현재의 의사결정 방식을 알기 위해서 쓰는 것이 뭐다? 네, 의사결정 일기입니다. 시험의 답으로는요, 의사결정 일기, 이것을 찾는 문제가 구십 퍼센트이고요. 요것을 설명해 놓고 요것은 의사결정 일기이다 라고 잘못된 것, 틀린 것 고르는 문제가 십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 자서전은 과거, 일기는 현재라는 것 첫 번째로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우리가 이거 하는 거 정말 과거의 나를 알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를 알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렇죠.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직업 선택을 하기 위해서 지금의 내가 어떤지, 또 미래의 어떤 모습을 그리려면 지금의 나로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파악해서 어떻게 변화해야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진로 자서전과 그리고 의사결정 일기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집중검사와 정밀검사입니다. 여하튼 슈퍼가 평가하기 위해서 많은 것을 하네요. 집중검사와 정밀검사, 이 용어가 나오면 항상 답은 정밀검사가 중기에 시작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해하기 위해서 한마디 덧붙이면은요. 집중검사는요, 상담 초기에 집중적으로 개인평가, 내담자의 개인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발달 단계가 정확하게 언제인지 등을 평가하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다양한 종합 진단, 평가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담의 중기가 되면 그동안 파악되었던 여러 가지 것들을 한 가지, 여러 가지 모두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필요한 것들만 어떻게 정밀적으로 이제 검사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집중적으로 정밀하게 집중적으로가 나와서 헷갈릴까봐 아예 설명을 안 드리는 것이, 안 보는 것이 맞고요. 정밀하게 선별된 것을 정밀하게 하는 것은 상담 초반부에 할 수 없습니다. 집중적으로 다양하게 여러 가지 검사, 검사 자체를 집중적으로 한다는 것은 한 가지를 깊이가 아니라 다양하게 해서 정밀하게 중반부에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로 보시면은요, 발달적 직업상담, 슈퍼의 발달적 직업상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우리는 거의 틀린 것을 묻습니다. 그래서 쭉 가다 틀린 거 나오면 그 밑에는 보지 않는다라고 계속 강조드립니다. 자, 내담자의 직업 의사결정 문제와 직업 성숙도 사이의 일치성에 초점을 두고 있지요. 성숙도, 자라나는 과정, 발달 단계에 있어서 그 상태에서 직업 상담을 진행합니다. 직업 상담이라는 것 자체가 의사결정이니까. 두 번째, 내담자의 진로 발달과 함께 일반적인 발달 모두를 향상시켜야죠. 어, 뭐 이거를 분리시킵니까? 개인과 환경 상호 보완적이다. 그리고 개인의 발달이 곧 진로의 발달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정밀검사 나왔네요. 정밀검사 제가 강조했던 거니까 눈 크게 뜨시고, 저는 눈을 크게 뜨려고 해도 이게 최선입니다. 참고로. 자, 정밀검사는요, 특성요인 직업상담처럼 그럴 수도 있겠네요. 상담 초기에 많은 것을 집중검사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미 틀렸네요. 정밀검사는 뭐라고요? 중기에 진행된다 해서 답이 삼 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포괄적 직업 상담입니다. 저는 이 포괄적 직업 상담이 나오면은요, 참으로 크라이티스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크라이티스가 포괄적 직업 상담의 이론을 완성하신 분인데요. 이분이요, 포괄했어요. 그동안 나왔던 모든 것을 하나로 수용해서 포괄적 직업 상담으로 마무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크라이티스가 포괄하지 않았으면 또 이 부분에서 중요하다고 이론을 더 내실 거고, 또 어떤 학자는 저 부분에서 중요하다고 더 이론을 내시면 우리 시험 범위가 점점 점점 많아지겠죠. 그래서 마주친다면 여러분 다 같이 큰절 하셔야 되는 분이 바로 크라이티스입니다. 자, 크라이티스 예전에는 시험지에 크리츠라고도 나왔는데 동일한 사람입니다. 크라이티스나 크리츠. 이 사람은요, 좋은 거 다 합쳤다, 포괄했다 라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뭐 읽어보시면은 다 일관성 있게 뭐 그랬겠죠. 서로 절충하고 단점들을 보완해서 통합시킨 이론이다. 그 말이 그 말입니다. 그러면은 무엇을 통합시켰는지 이 부분이 강조가 되겠네요. 초기에는요, 어떻게 발달, 어느 단계인지 찾아서 내담자 중심 접근, 친밀하게 라포를 형성하면서 시작하자. 두 번째, 친해졌으면 친해진 것을 바탕으로 내담자가 역동적인지 그렇지 않은지 평가해 보자. 그래서 거기에서 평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사용했던 방법, 기법을 적용해서 내담자에게 이제 접근을 실제로 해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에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특성 요인, 그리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행동주의적 접근법을 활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 예전에 정신 역동적이랑 좀 순서가 변경됐습니다. 구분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포괄적 직업 상담은 정신 역동적, 우리 역동적 상담에서는 역동성을 첫 번째로 알아봤는데 아니다. 다 합친 것은 먼저 발달 단계, 발달 단계 한 이후에 나왔으니까 발달 단계가 성탐 확률세 중에 예를 들어서 어디인지 평가해서 친해지고, 두 번째 역동성을 탐색해서 특성 요인과 마지막에 뭐라고요? 행동주의, 실천할 수 있도록 옮겨야 된다라고 크라이티스가 다 합쳤습니다. 특징은요, 보나마나 뻔합니다. 당연히 잘 어울리게 비빔밥을 만들어야지 따로 국밥 안 만들었겠죠? 그래서 모든 것을 의미 있게 절충시킨 모형이고요. 진단은 변별, 구분해야 돼요. 변별, 구분해야지 명료화를 할 수 있습니다. 또 변별이 되어야지만 나한테 맞는 것은 취하고 나한테 맞지 않는 것은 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진단은 변별적이고 역동적인 성격을 가집니다. 중간에 역동성 나왔었죠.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 이 부분 보다가 문제 해결 단계는 아, 요, 요 부분을 엑스 쳐야 됩니다. 학습, 가리키면 행동주의. 행동주의는 행동, 보이는 행동으로만 접근한다고 했고 이 행동의 변화는 그렇죠. 학습으로 변경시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상한 행동은 왜 하냐? 잘못 배웠기 때문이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었습니다. 문제 해결 단계는 학습에 초점을 둔다. 그리고 성공적인 것은 실제로 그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요 부분은요. 이 특징이라기보다가 따로 너무 중요해서 이미 심리 때 한번 살펴봤습니다. 크라이티스의 진로 성숙도 검사 했었었죠. 진로 성숙도 검사는 그렇습니다. 능력 척도와 태도 척도, 태도 척도와 우리가 태도 척도와 능력 척도 이걸 먼저 일 번으로 봤었었는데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누가 만들었다? 크라이티스가 진로 성숙도를 어떻게 평가하는데 그 사람의 태도와 능력으로 평가한다. 태도 어떻게 보는데 여러분 혹시 생각나십니까? 결참, 독성, 타라고 해서 결, 결정. 저도 그냥 말로 하려니까 참 안 되네요. 한번 써볼까요? 결, 참, 독, 성, 타 이렇게 해서 결, 결정성, 참, 참여도, 독, 독립성, 성, 성향, 타, 타협에 관한 부분을 살펴보면서 태도 척도를 그렇죠 확인하고 능, 능력 척도는 뭐였죠? 자직, 목계, 문이라고 해서 자는 자기평가, 자직, 직은 직업 정보를 같이 한번 확인해보고 자직, 목, 이제는 목표를 설정해서 자직, 목, 계, 계획입니다. 계획을 세워서 마지막에 문제 해결을 한다. 지금 태도평가와 능력평가 뭐 때문에 했죠? 그렇죠. 크라이티스의 진로 성숙도 검사가 어떻게 구성되어서 어떻게 평가하느냐라는 것을 봤었습니다. 크라이티스 다 합쳐서 성숙도까지 태도와 능력으로 평가했다라는 것. 자, 이렇게 다 합친 것은요, 뭐 장점이 많겠죠. 그런데 이런 장점보다는 우선 뒤에 거 먼저 보고 앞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장점보다는 단점을 먼저 평가를 받아요. 왜냐면은요, 진로 성숙도도 평가하고, 그렇죠. 뭐 다양한 것을 다 합쳐서 초반부에는, 중반부에는, 마무리에는 여러 이론이 다 왔는데 취업 후에 적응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지 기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문제입니다. 이 문장입니다. 직업 상담 문제 중 진학 상담과 취업 상담에만 적합할 뿐 직업 적응의 문제에 대해서는 깊이 있게 다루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단점이 이거다라는 것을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목표 좋습니다. 일반적이라서 당연히 의사결정 다 마무리. 직업 상담에 있어서는 의사결정이 항상 목표가 돼서 그 전 발달적 직업 상담과 동일하고요. 포괄적 직업 상담의 과정, 이 과정에도 직업 후의 부분은 적응 문제에 대해서 없기 때문에 미리 뒤에 갔다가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억나십니까? 특성 요인에서는 문심자 현태의, 슈퍼는 틀렸네요. 특성 요인에선 뭐라고요? 그렇죠. 분종진 예상추, 슈퍼는 뭐라고요? 문심자 현태의. 그리고 더 앞으로 돌아가서 보디는 뭐였죠? 탐중변, 탐색과 계약, 중대한 결정, 그리고 마지막에는 행동. 그렇죠. 탐중변, 변화를 위한 행동까지 마무리했고, 마지막 다 합친 포괄적 직업 상담은 진짜 명문이 되려고, 진명문, 진짜 명문이 되려고 포괄 다 합쳤다라는 것입니다. 크라이티스가 왜 다 합쳤다고요? 자기가 진짜 명문이 되려고 다 합쳤다라는 것입니다. 진명문해서 내담자를 진단하고, 두 번째 명료화, 변별성 있게 아까 한다고 했죠? 확실하게 구분하고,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을 위한 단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삼 단계로 나올 때는 진명문으로만 알고 계시면 되고 아닌 것이 답이지만, 문장으로 설명될 때는 옳은 것, 틀린 것을 고르시오. 문장으로 설명될 때는 명료화 과제를 어떻게 명료화하냐면은 문제 분류와 문제 구체화 단계로 나누어서 진단, 문제 분류, 문제 구체화, 그리고 마지막에 문제 해결 단계로 구분한다라는 것. 설명으로 나올 때는 네 단계, 아닌 것 고를 때는 진명문 삼 단계로 나누어진다라는 것. 자, 우리 직업 상담의 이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이 챕터 투, 이, 이 챕터 투, 이상하네요. 말하다 보니까. 이 챕터 투에서는요, 여러분, 어떤 것이 직업 상담의 이론이냐, 그리고 이 상담의 이론의 목표는 결과적으로는 다 의사결정이겠죠. 그래야지 직업 상담을 하고 행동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상담의 과정과 기법과 원인을 특별히 더 잘 점검하시면서 마지막 기출문제 확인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